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
아, 이제 헷갈려요. 아, 미치겠네. 여기다 지금 놓을 거고. 오, 야, 너 왜 그거 안 먹어?
승리하셨습니다.
이겼습니다. 역전. 맞아요. 특히나 나보고 이제 기권하거나 마무리하라고 했었을 때 나는 포기 안 하고 마지막으로 내가 봤던 상대 약점에다가 승부수 걸었죠. <laughs> 한 집 아끼다가 30집 폭파된 것. <laughs> 재밌었어. 네가 한 대 쳐봤자 뭐 얼마나 아프겠어 했는데 한 대 치자마자 KO 당했어요. <laughs> 그거임. <laughs> 찐이에요. 진짜 그 느낌이야. <laughs>
シド、これ半音ね。で、また半音。ミ、ファ、で、ファシャープ、ソ、ソ、これも半音。で、これ半音なの分かります？